조금만 더 버티세요. 당신의 인생이 180도 바뀌기 직전 나타나는 징조 3가지. 안녕하세요. 네잎클로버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구독자님들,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의 행운의 급행열차가 멈추지 않고 달려올 거예요. 여러분, 요즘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혹은 내 인생은 언제쯤 필까? 라고 생각하며 지쳐 계시진 않나요? 사실 큰 행운이 오기 전에는 마치 태풍이 오기 전처럼 아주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이걸 알아차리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당신의 팔자가 바뀌기 직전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세 가지 소름 돋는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만약 지금 이 증상을 겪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의 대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간관계의 변화입니다. 이상하게 요즘 주변 사람들과 트러블이 생기거나 오래된 친구와 멀어지는 경험을 하고 계시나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의 그릇이 커지면서 예전에 작은 그릇에 담겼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걸러지는 과정이에요. 나쁜 기운이 나가야 그 자리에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귀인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갑자기 혼자가 된 것 같아 외로우신가요? 그건 여러분이 주인공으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환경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싶거나 안 입던 옷을 버리고 싶어지나요? 혹은 맨날 먹던 자극적인 음식보다 건강한 음식이 당기기 시작했다면? 이건 여러분의 무의식이 대박운을 맞이하기 위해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에너지를 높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 새로운 운은 깨끗하고 밝은 곳을 좋아합니다. 지금 무언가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행동하세요. 그게 바로 행운의 통로를 뚫는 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음의 평온입니다. 큰 복이 오기 전에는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 한꺼번에 몰아치기도 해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 폭풍 한가운데서 아, 결국은 다 잘 되겠구나 하는 묘한 확신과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해가 뜨는 법이죠. 여러분이 지금 겪는 그 어려움은 여러분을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더 큰 선물을 받을 자격을 확인하는 과정일 뿐이에요. 다 왔다. 조금만 더 힘내자라고 스스로를 다독여주세요. 저 네잎클로버가 옆에서 끝까지 응원할게요. 여러분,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징조 중 하나라도 겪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대박의 문턱을 넘으신 거예요. 댓글로 나는 지금 대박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힘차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확신이 기적을 현실로 만듭니다. 구독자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내일은 더 행복하고 부유하게 만나요. 안녕.